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니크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제가 만나보았던 창업가들의 5가지 마인드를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이 마인드 5가지는 그간 제가 만났던 성공한 대표님들이 가지고 계신 공통된 마인드입니다. 짧다면 짧지만 깊고 치열하게 살아오면서 느꼈던 마인드 5가지를 공유드리려고 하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네, 먼저 첫 번째 마인드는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너무나도 공식 같지만 사실 가장 어려운 마인드입니다. 제가 만난 창업가들, 성공한 사람들의 유형에 눈빛이 달랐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자신의 파트에서는 성공할 거라는 확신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기 위해서는 어떠한 문제를 만났을 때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것과 해결할 수 없는 것을 먼저 구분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것부터 문제 해결을 해나가는 것이죠. 제 고등학교 동창이기도 하고 현재 200만 유튜버이기도 한 핫도그TV의 권기동 씨가 있는데요. 이 권기동 씨가 정말 한 7년 내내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습니다. 감 잡았어 라는 말인데요. 이 친구는 한 7년 동안 감 잡았어 라는 말을 거짓말 안 치고 1000번은 넘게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은 어떠한 문제가 부딪혔을 때 어둡고 캄캄해 보여도 늘 감 잡았어 라는 말을 가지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 해결 방법을 찾아나가는 것이죠. 바로 두 번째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제가 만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었는데요. 그들은 열린 사고와 귀담아 듣는 귀, 그리고 반짝반짝한 궁금증을 가진 눈으로 대화에 집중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멘토로 삼고 있기도 한 나무해터스의 김동식 대표님이 그랬는데요. 저보다 훨씬 인생 선배이기도 하고 업계에서 진짜 오랜 세월 일을 하고 계신 대표님이신데요. 이 김동식 대표님과의 식사 자리가 있을 때면 앞에 놓인 음식들이 다 차갑게 식을 만큼 서로의 대화에 굉장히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이런 질문을 하세요. 혜인아, 요즘 디지털 세상에서는 어떤 게 트렌드니? 요즘은 어떤 비즈니스가 흥미롭니? 이렇게 요즘 트렌드에 관심을 가지시면서 이 시시각각 변하는 디지털 시장을 예의주시하고 계십니다. 본인의 영역이 아닌 다른 부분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존중이 베이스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려있는 사고를 가질 수 있는 것이죠. 배우고자 하는 열린 마인드, 그런 마인드가 성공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이자 아주 좋은 탤런트라고 느꼈습니다. 세 번째는 실행이 답이다라는 마인드입니다. 바로 실행력인데요. 나무해터스 대표님이 책 중에 아님 말고라는 책이 있습니다. 항상 네 자신을 믿어. 잘 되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말고 라는 마인드가 담긴 책입니다. 본인의 판단 하에 이게 정답이라고 느껴지면 엄청난 추진력을 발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실행을 함으로써 가져오는 실패나 성공의 크기가 크던 작던 어떤 일을 해야 한다라는 입력이 되면 주저없이 주도적으로 이 일을 실행해 나갑니다. 이는 이 담대하게 실행으로 오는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책임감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책임을 진다는 것은 본인에게, 조직에게, 추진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책임감 있게 일을 주저하지 않고 추진해 나간다는 특징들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오뚜기 마인드입니다. 실패에 지지 않는 마인드라고 풀어서 설명할 수도 있겠는데요. 나의 에너지를 실패에 엮여 있는 데 쓰지 않고 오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마포구에서 매출 1등을 한다는 카페가 있습니다. 바로 카페 공명이라는 곳인데요. 코로나가 터지기 몇 개월 전에 오픈을 해서 코로나를 3년 동안 진짜 몸빵으로 버텨낸 카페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말 웨이팅이 걸릴 정도로 꽉꽉 차있는 마포구 매출 1등의 카페로 우뚝 서 있습니다. 이 대표도 오뚜기 근성으로 버텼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오뚜기 근성으로 버티면서 이루어낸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원들과 함께 버텨낸 것입니다. 팀원들과 함께 디저트 메뉴를 개발하고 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만들어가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해결 방법을 함께 찾아나갔다는 것. 두 번째는 좀 비효율적이던 테이블을 변경하면서 효율화를 극대화시키면서 버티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실패와 시련이 다가와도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는 근성과 실패에도 담담할 수 있는 이 회복력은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마인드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마인드입니다. 가치의 가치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인간에게는 장점과 단점, 잘하는 일과 잘하지 못하는 일이 있습니다. 자기 객관을 통해서 내가 좋아하고 잘 해낼 수 있는 일들을 나누어서 나는 그 포지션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고, 내가 부족하고 시간을 할당하면 안 되는 일들에 또 다른 멤버가 마크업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 시작점에서 co-founder가 있었습니다. 그 co-founder는 콘텐츠 제작자였고요. 저는 전략기획과 영업 파트를 맡았습니다. 각자의 포지션에서 가장 큰 포텐셜을 끌어내면서 성장을 이루어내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나무엑터스에도 김동식 대표님과 김종도 대표님이 롤앤롤을 나누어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고, 제 친구이기도 한 핫도그TV도 권기동 씨와 정재열이 함께 움직이면서 같이 컨텐츠를 만들어갔습니다. 멈춰서지 않을 이유가 서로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본인의 강점을 극대화해서 에너지를 충분히 쏟고 본인이 부족한 부분은 함께 일굴 수 있는 팀원들을 배치하거나 혹은 가치의 가치를 아는 이런 마인드를 지닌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꼭 이 5가지 마인드를 다 탑재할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5가지 마인드에서 공통적인 부분은 한 가지 있습니다. 나의 어제를 후회하지 않는 것인데요. 아, 어제 그랬었는데 조금 더 잘할 걸 이라는 후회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업을 꿈꾸는 분들이나 또 리더로 성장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요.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은 투자 시장에서도 가장 크게 보는 것은 뭐 비즈니스 아이디어나 뭐 얼마를 벌고 있느냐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대표자의 마인드를 굉장히 크게 봅니다. 그런 것들은 정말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진 마인드를 한번 돌아보고 내가 가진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가 사업 아이템보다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의 하루는 후회 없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